위장이 사십이거든요. 위장 되게 좋은데? 그릴레 이상이네. 그냥 내가 봐도 위장 좋은 그릴레 같아. 골탄 성작인 게 너무 아쉽다. 포탑에 살짝 방어력 살짝 맞으면 뚫리겠구나. 그래도 차도 뚫리고. 기동은 오십팔, 추중비 이십. 그냥 위장 좋은 그릴레인가? 이거요? 이거 그냥 디비비 아니에요? 디비비 말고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 담배빵은 뭐야? <laughs> 담배빵은 미친 새끼인가? <laughs> 아, 아, 또, 아, 내 머리가, 아, 담배빵? 나 담배빵이 머리에서 안 빠져나가. 아, 야, 좀 그런데? 부각자는 없는데? 다 돌아가. 어이, 좋은데? 에임만 빼면? 에임이 심상치 않아요, 지금. 그리고 얘 보니까 얘 기동 위장이 그릴레 정지 위장이랑 비슷하더라. 없네. 탄속 마음에 들었어. 탄속 천삼백. 졸라 빠르네. 골탄 천. 그러니까 그릴레 상위 호환인데 거의.
전차를 버려야 됩니다.
뭐야 이게? <laughs> 잠깐 쉬어가는 시간. 아, 저희 디비비 아직 시작 안 했잖아요. 아직 엠바고 풀릴 시간이 안 돼서.
줄담배 피신다잖아 캬.
어? 엠바고 풀렸다. 자, 한번 타보겠습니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아, 머리가, 아, 아니, 아니, 난 아직 이 게임을 안 해봤어요. 아, 머리가, 아, 어, 이상하다.
엠바.
익숙한 곳인데.
이제 황족한테 관통당하는 건가?
아이씨, 뭔 소리야. 뿌. 오호호호호. 난다요. 어, 뭐야. 오! 관통이요? 이백칠십이었던 것 같은데? 이백팔십이네. 이백팔십에 삼백삼십. 높진 않다. 부각 칠 도. 나쁘지 않다. 근데 그릴레와의 차이점, 포탑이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빵댕이를 내밀 수 있다는 거. 그릴레가 우위인 거요? 저렴한 거요. 쌀먹 탱크. 아, 근데 완벽한 그릴레 상호, 상위 호환 같긴 한데? 이름이, 아니, 담배빵, 아. 아, 근데 머리에서 떠나가질 않는데, 아, 큰일 났네. 아, 된장통 시즌 투잖아, 씨. 담배빵 어떤 새끼야. 오, 빨라, 빨라. 그래, 아, 이게 이렇게 쾌적한 맛이 있어야지. 구축입니다.
그릴레는 이런 거 못하죠? 담배빵은 한다. 담배빵 이 새끼야. 알파가 팔백이라 그런가 칠백오십 되니까 불만족스럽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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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쐈어야 되는데.
제대로 맞췄.
이거 보자. 우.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에에에에에에. 야, 뭐가 안 돌아가는 거 왜 타냐? 이거나 타지. 그릴레 이런 거 못하거든요. 뭐가 안 돌아가서. 자, 클래스 차이 확 나네 그냥. 아니 뭐야. 아씨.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오, 아픈데? 아, 근데 그러게 얘 포탑 장갑 그래도 좀 있어가지고 포탑이랑 타차랑 관통은 잘 안 날 듯? 그냥 완벽한 상위 호환인데 진짜? 뭐냐 이거? 이런데 구축 있나 본데?
제대로 맞췄습니다.
오, 여기 있을 거야 아마. 하나 더. 아까 여기 손잡고 쳤잖아 여기 언저리에. 아, 여기 있네 육팔팔. 이거 봐봐. 뿅. 야미. 이것도 좀 개초딩 탱크인데 약간? 개사기네. 아, 아 여기 먹을 게 있네. 아, 아! 비켜! 꺼져! 이! <laughs> 안녕? 반갑다. 아, 이 정도면은 그릴레 제끼고 저격구축 일방인데요? 와우, 너무 좋은데? 근데 조준이 약간 느려 그릴레보단. 하지만 위장으로 커버하는 듯한 느낌? 위장이랑 그 주포 다 돌아가는 걸로 이제 빼꼼해서 충분히 쫀 다음에 쏘고 나가고 그릴레보다 훨씬 편한데?
표적 확인. 목표물 고정 해제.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음, 꺼져. 그러니까 이 대가리가 다 돌아가잖아. 아, 이게 직격이야? 탱크가 아무리 사기여봐야 황조가 패는 한낱 평민에 불과할 뿐.
목표물 고정 완. 목표물 고정 해제.
이 새끼야.
맞췄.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오! 참, 목 돌아가는 거 저기 히트네 그냥. 말도 안 되네.
맞췄습니다.
호호! 참, 이거 씨 히트임 그냥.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laughs> 뭐야?
맞췄습니다.
아이씨, 뭐야 이거? 나 여기서 바이.
표적 처리 확인.
도망쳐! 죽고 싶지 않아! 자, 너에게 엑스엠 탄을 뺄 수 있는 영광을 줄게. 가라. <laughs> 어우 씨. 어, 뺐다. 어, 아니다. 아, 아이, 빨리 반응했으면.
제가 파괴됐습니다.
황적 타세요. 백만 크레딧, 아니 백만 작용짜리 탱크보다 황적이 훨씬 좋으니까 황적 타세요 그냥. 지금까지 평가요? 역대 제작소 중 가장 좋은 것 같음. 십 티어 그 정규에 있는 것보다 같은 컨셉의 탱크보다 명백하게 좋은 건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맛있겠다. 우마이!
제대로 한 방
나 이거 솔직히 이기는데 관심 없고 헤비 패러 가자. 어, 까비요? <laughs> 좀 에반가?
맞췄습니다.
<laughs> 우리 딜교환하자. 헤비군 딜교환하자.
자경 변환 이 이십오 기준으로 오만 오천 골드면 백삼십.
오호호호호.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경은 또 모아야 되니까. 돈 많은 사람들은 그냥 오만 골드 딸깍 한다고. 야, 씨. buyback에 십만 골드 딸깍한 사람들도 있는데 오만 골드가 대수야?
교전 허가 바랍니다. 조준 취소.
뭐고?
적 전차 제압.
야미스. 아이고. 아, 이런 건 아쉽네. 네, 이런 게 에임이 약간 아쉬울 때가 있긴 해, 이럴 때. 와!
맞췄습니다.
어, 고맙다! 와! 와, 그냥 주마등 스쳐 지나감. 야, 한 대 맞히게 그냥.
궤도 손상. 관통 성공. 궤도가 작동합니다.
아이고, 새끼야. 너 그냥 그거 맞아라. <laughs> 형 아직 있어? 아이고, 형님! 야미! 야야야, 때려, 때려! 맞아줄게, 때려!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
뭐 <laughs> 목이 다 돌아가는 그릴레? 전 상상만 했어요. 진짜로 나올 줄이야. 다섯 판 했는데 아까 한 판 그 안 좋은 기억이 있어요. 그래도 평딜이 사천 근처네. 만 오천 골드값 함? 야, 근데 그렇게 말하니까 모르겠다. 바이백보다 솔직히 얘기할게. 바이백보다 성능 좋은 것 같아. 범용성은 훨씬 좋아. 근데 바이백의 반값이야. 바이백을 산 사람이라면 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바이백이 비싸서 안 사람은 이것도 비싸서 안 살 수 있다고 생각해. 근데 이런 빠르고 위장 좋고 한방 센 컨셉의 탱크 있잖아. 이런 애들은 재미가 없을 수가 없거든. 그냥 시원시원해서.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오케이. 쟤네 여기 안 들어갔다. 아, 까비. 아, 씨. 어? 또씨. 그냥 게임이 이미 끝나서 볼 것도 없다. 뭐야?
좋았어.
길달. 오, 야, 나 보는데.
표적 확인.
응, 아니야.
목표물 고정 해제.
길달.
하나 잡았고. 맞췄습니다.
아이, 노잼파님.
궤도에 맞았습니다.
약간 스콜지 처음 나왔을 때 그 느낌? 와, 씨발, 이 새끼 뭐지? 딱 이 느낌이야. 오, 야, 이거 잠깐만 빡센데?
표적 확인. 조준 취소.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조금 빡셈.
목표물 고정 완료. 목표 해제. 관통 실패.
와, 진짜 개트드하네 저거. 아, 근데 상반 맞은 거 같은데? 나만 보네. 다른 거에 관심이 없네 얘는.
교전 허가 바랍니다. 목표 해제. 성공.
자는데요? 음. <laughs> 그냥 자는 거였어. <laughs>
조준 취소. 적 파괴 확인. 전차를 버려야 됩니다.
<laughs> 야, 연기야? <laughs> 연기라고 이게? <laughs> 씨발. <laughs> 나 작업당한 거냐? 아니 담배빵 놓으러 갔는데 그냥 토치 갖다가 지져버리네. 씨발. 아 근데 빤스 성능 좋아. 딱 크기 적당한 거 보세요. 크기 딱 맞는 거 보세요. 야, 말도 안 된다. 어? 그만 알아보자. 팔 번에, 야, 팔 번 사고 났다. 뭐야 저거? 잘 가고.
적 파괴 확인.
아, 예, 가겠다. 안 돼! 어? 기다리면 복이 온다고. 다음은 그냥 이거 써야지. 아니다, 이거 쏘자. 응, 아니야. 어? 대가리!
관통.
<laughs> 새끼 콧구멍 둘 다 연거 보소. 대가리!
적 전차 격파.
자, 할 일 다 했습니다. 그냥 젖사기 탱크. 예, 저야 뭐 설렁설렁 하긴 하는데 이제 막 진짜 잘하는 사람들, 빡게 많은 사람들 이런 거 타면은 진짜 말도 안 될 것 같은데? 마지막에 막 담배빵 남아있고 한데 그 이거 찾아서 죽일 거 생각하면은 벌써 어지러워요. 오! 다이조부다. 가자. 어, 형이야.
맞췄습니다.
<laughs> 뭐, 뭐야?
궤도 파괴.
아,
궤도 제가도 궤도가 움직입니다.
fuck you.
적 파괴 확인.
너프 먹고 나왔어요? 아니, 너프 한 거야 이게? 아, 포탑 회전 분산. 이게 너프 한 거예요? 아니, 나는 얘 너프 더 먹지 않을까, 이 이틀 뒤에 나오니까 그 사이에 너프 한 번 더 하지 않을까 그 생각했는데 그렇게 했으면 안, 굳이 너프 안 하겠다. 근데 너무 좋은데? 하지만 난이도는 좀 있기 때문에 약간 buyback 같은 거 아닌가? buyback도 개사기긴 하지만 어렵잖아요, 살짝. 그렇게 밸런스를 맞추다 보니까 얘도 난이도로 밸런스를 맞춘 게 아닌가. 초보가 잡고 탄다고 막 너무 좋은 그런 개초딩 탱크는 아니라서 뽑을 수 있으면은 뽑아라. 어, 제작소 딸깍 만들고 그때부터는 안 타는 거야. 제작소 열리잖아요? 그럼 십 tier를 타면 안 돼요. 게임 존망합니다. 아니다, 사천 원을 탈까? 그래, 사천 원을 타자. 그게 맞다. 너희들의 오만 오천 골드 한 방에 녹여줄게. <laughs>